일본 오키나와 백 세 이상 장수 인구 비법. 그런데 그 비결 의외로 간단합니다. 일. 배부르게 먹지 않는다. 항상 팔십 퍼센트만 먹는다. 소화기관 보호, 노화 방지. 이. 제철 채소와 해조류 섭취. 가공식품은 에노자연 그대로가 최고의 약. 삼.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. 꾸준한 움직임이 약보다 낫다. 사. 매일 웃고 이웃과 인사. 외로움이 없는 삶, 면역력이 올라갑니다. 오. 삶의 목적이 뚜렷합니다. 백 세에도 할 일이 있다는 것. 뇌 건강과 활력의 핵심. 건강관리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꾸준한 습관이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. 건강은 습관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나만의 장수 루틴 시작해보세요. 참좋은습관. 매일 일 분으로 유익한 정보를 받아가세요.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행운이 찾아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